와라. Kill, kill, kill. 와! <laughs> 와, 나이스! 저 배그 지금 세 판째, 네 판째예요.
네. 확실해요?
네. 아, 섬, 섬, 섬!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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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이거 뭐야, 어떻게 찍어요? 아, 오른쪽이구나, 오른쪽이구나.
위에 가자. 여기 여기. 내려. 아, 예, 예, 내려 내려 내려. 어.
내려요? F.
내려 내려. 그렇지. W로 나 쭉 따라와.
네, 네, 네.
그렇지 그렇지. 너무 가지 말고 너무 가지 말고 왼쪽으로 왼쪽으로. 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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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 이 번 핑.
핑은 안 보이고 님 보이니까 님 쫓아갈게요. 응. 앞에 날고 있어.
진짜 세 판이 맞는 것 같긴 하네.
날고 있어, 앞에.
아, 진짜 세 판 실화냐? 집 파밍이에요, 집. 그렇지. 파밍한, 파밍할 줄 알죠?
F로 먹기.
이거 탭 해서 드로우 해도 돼요, 탭. 이 집 파밍, 이 집, 이 집, 이 집. 거기 저거 털었고 큰 집, 큰 집, 큰 집, 큰 집. 그렇지, 그렇지.
탭으로? 탭.
네. 탭 누르고 그거 마우스로 마우스로 끌어당겨 누르면서
탭. 호딱 먹어. 빨리 먹어. 아, 이거 진짜 먹지 마. 이거 진짜 먹지 마.
음, 땅바닥에 있는 거 먹어요. 그 에이케이 버리고 에이케이 파츠 다 빼요. 알겠죠? 밑에 있는 파츠도 먹어요.
이런 거 막 아무거나 주워 먹는 거야, 그냥. 어, 그냥 아무거나 막 주워 먹어. 밖으로는 절대 금지.
집에서 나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러고 뛰어봐야지.
하다가 지금 뭐 하다가 지금 지금부터 배그를 시작했어요.
아, 유튜브 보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.
아, 네, 네.
님, 님옷 여기 잘 안 보일 것 같아요. 왜 나 엄청 튈 것 같은데?
그래서 돌라고 뭐 돌라고요?
네.
진통제 한 개 먹어요. 그렇지.
어, 진짜 착하다. 어떡해.
오케이, 뛰어갑시다.
근데 저, 저 막 허리 구부리고 왜 이래? 할머니야?
그 그거 점프 키 한번 눌러봐요.
오!
오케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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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달려가면서 점프하면 저처럼 돼요.
오! 오! 와, 엄청 높이 뛰어줘요.
너, 너무, 너무, 너, 그 계속 점프 뛰고 다니잖아요?
네.
그러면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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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대편이 님한테 총 쏘면 님 그냥 거의 죽어야 되는 거와 마찬가지거든요.
그냥 피하면 되지, 점프로. 저 딱 가리죠?
아니, Z키, Z키.
엎드릴 수 없습니다, 뜨는데.
그, 아니, 그, 그 앞에 있으니까 이쪽. 일로, 일로 와봐요. 일로 오면 Z키, Z키 눌러봐요. 네, 그렇게 누를 수 있어요.
오!
그리고 이 번 키 누르잖아요.
이 번. 어!
네, 그 총, 총 바뀌어요.
와. 아! 누가 났어요!
우리 앞에서 쏘는 것 같아요. 앞에서, 앞에서.
아니, 저기 위에 있다.
우리 양각이다, 이거. 나이스.
저 이제 붕대 끝났어요.
아, 야, 야, 와, 너무 잘 쏘는데?
<gasps>
그 다리 건너야 돼. 다리 건너, 다리 건너, 다리 건너. 아, 왜 다리 건너, 다리 건너, 건너, 건너. 앞에가 너무 잘 쏴. 빨리 물 들어가, 물 들어가, 물 들어가, 물 들어가, 물 들어가, 물 들어가.
없어요.
안 돼, 이거 죽어야 돼.
와, 이거 뭐야.
다음 판, 다음 판. 어쩔 수 없어요, 이거.
네. 약이 없어.
님?
네, 네, 네.
그거 이에스씨 눌러서 환경 설정 들어가 봐요.
네. 했어요.
그래서 게임 플레이 들어가요. 게임 플레이.
네, 네.
시프트 누르면 그 수직 낙하되거든요. 이 사람 내리, 이 사람 내리거든요. 조심. 어, 야, 개피인데? 예, 개피, 개피, 개피. 아, 쏘리.
아, 근데 나 진짜 총이 없어요.
천천히, 천천히. 움프, 움프, 움프. 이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일 번, 일 번, 일 번 눌러. 그렇지. 얼, 얼, 얼.
얼얼얼이 뭐예요?
창문, 창문. 나이스. 죽였다.
점프.
R 누르면, 어, R, R 누르면 그거 되거든요.
어리, 어리 뭐예요, 어리?
총알.
알이요?
더블유 E R.
<laughs>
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네, 그거 누르면 총알 장전되거든요.
매치 나가게 할게요.
우리가 다 잡. 네. Alt 있잖아요.
네.
그거 누르면 그거 되거든요.
그거 되면은 뭔데요?
아니, 화면이 이거 달리고 있으면, 달리고 있다가 Alt 누르면 화면이 뒤로도 볼 수 있고 옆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.
아트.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아, 나 죽었어요. 이거 집안에 들어와. 집안에 들어와. 나이스. 한 명 더, 한 명 더. 아, 쏘리. 아, 너무 무리했다, 나.
빠빠이.
바이. 내일 초대할게요.
네.
님, 님 닉네임 뭐예요, 이거?
아니, 나 가르쳐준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아무것도 안 가르쳐줘.
I, I, Q, Y, D, D, K. 잘하잖아, 이제. 내가, 내가 가르침 받아야 될 것 같은데?
아니, 무슨 소리예요? 어디 가요? 저 몰라요.
핑 찍어!
진짜 아무도 안 알려줘요, 잘.
뻥, 뻥 치고 있네, 뻥 치고 있어.
님처럼 잘 알려주는 사람 없어요.
자, 어, 구라가 진짜, 어, 하늘 끝까지 솟아있어. 그럼 총 세 개예요?
네.
그럼 저 주세요. 에, 헤헤.
아, 이 사람 뭐지? 이 사람 성격이 왜 이러지? 와, 북캠 자기장이야?
들리죠?
네. 저거, 아이고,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.
아, 야, 에바다, 이거. 아니. 네네, 확인, 확인. 확인. 나이스.
와.
확인, 확인. 이거 나오는 거 죽여야 돼요.
나왔다, 쟤네.
알겠죠? 우리 그리고 뛰면 돼요. 나오는 거, 나오는 거 죽여야 돼요.
이 대이.
한 명이다. 일로 와요.
심장 떨려요. 어디에요?
모르겠어요.
확인.
어디 있어요? 나이스.
대박, 대박. 아, 치킨 먹었는데 왜 이렇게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알라뿅!